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금요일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네, 저는 오늘도 아, 잠깐 산책을 나왔고요. 아, 등산 비슷한 산책이라 <laughs> 예, 이게 관절에 좋다 그래가지고 지금 최근에 계속 하고 있습니다. 와, 진달래꽃이 아주 그냥 활짝 폈네요. 이제 진짜 날씨도 많이 포근해졌는데 그래도 새벽녘에는 쌀쌀하더라고요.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일 분, 여기는 양재역입니다. 네, 양재역으로 출근했고요. 아, 금요일이라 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금요일이니까 콜이 있겠죠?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 분, 여기는 화성 기산동입니다. 기안동이 아니고 기산동. 어, 병점역하고 망포역 중간쯤에 있고요. 근처에 갈만한 데는 여기가 저 화-, 삼성전자 산업단지여가지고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에스케이뷰 아파트입니다. 요 근처가 삼성전자 산업단지여서, 음, 그 산업단지가 크게 있죠. 그래가지고 먹자가 작게 있는데 거기 건물에서 한번 대기하고 없으면 아, 무지개 근린공원 동탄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휠을 타고 나왔습니다. 아, 그 아시는 형님이 광주 오포 능원리에서 예, 황소고집에서 하남 가는 거 삼만 원 잡으셨다고 자랑하시네요. 예, 그쪽으로 오랍니다. 예, 골, 저기 골프장 주변으로 골프 시즌인 것 같다고. 아, 예, 그 개나리 공원에서 대기하다가 성남 복정동 가는 거 탔습니다. 예.
복정동 가야 이제 그 광주 가는 콜이 나오겠죠? 어, 금요일날 사람하고 차는 많네요. 오래간만에. 남광장입니다. 남광장 주차장에 계시다 그래가지고 남광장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고객분이 이쪽으로 오신다네요. 예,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사 분이고요. 여기는 복정역 근처 복정동입니다. 방금 주차시켜 드렸고요. 아, 가족분 저기라. 예, 광주가 콜이 많다 그래가지고 지금 광주로, 어, 가려고 그러는데 마침, 어, 콜이 나와서요. 어, 지금 복정역 환승주차장에서 고객분이 기다리고 계시니까 광주로 이동하겠습니다. 얼마나 콜이 많길래 <laughs> 전화를 하셔가지고 콜이 나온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오 분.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여기는 우리수산, 양벌리 우리수산 앞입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농협 하나로마트 앞이고요. 여기는 저기 오포 베르빌 아파트 쪽으로 고산리죠. 고산리로 가도 되고, 여기서 대기하니까 대기해도 여기 콜이 나오는 지역이라 여기서 대기해도 되고, 아니면 휠 타고 예, 문영리 쪽으로 가도 되고요. 고민이네요. 어플 한번 켜보겠습니다. 역시 광주는 이른 저녁에 와야지. 이게 열한 시 넘어서 오니까 어, 콜이 별로 없네요. 어, 추워. 오늘은 날씨가 쌀쌀한 편이네요, 어제보다. 아, 콜이, 콜이 없네요. 아, 잘못 들은 것 같습니다. 뭐, 대기하는데 어떤 젊은 총각 두 명이서 이쪽으로 고개를 빡 들어와서 <laughs> 저한테 대기 되나요? 그러는 거예요. 대리운전 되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아, 그 전화하시면 됩니다. 부르셔요. 그랬죠. 아, 그냥 갈 걸 그랬나? 그냥 그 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 현장 콜로 해도 되는데 현장 콜로 할 걸 그랬나? 바로 콜이 올라온 거 보니까 영 점 영 미터에서 바로 저 있는 위치에서 콜이 올라온 거 보니까 이거 맞네요. 오포 능평리 가는 건데 갈 걸 그랬나 봅니다. 아, 여기보다 능평리가 낫죠.
현재 시간 열두 시. 여기는 능평리입니다. 능평리 리치 농축산물, 농수축산물 도매센터. 저는 오포 베르빌 아파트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능평리 가는 거 잡으니까 어, 카카오콜이 삼만 원짜리가 떴는데 어디인지는 모르겠네요. 네, 금방 사라지더라고요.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칠 분, 여기는 광주 신현리 현대 모닝사이드 이 차 아파트입니다. 저는 여기서 태재고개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버스도 끊겼고요. 저 택시도 별로 안 다니네요. 어, 언덕길 올라왔는데 바람이 너무 부네요. 어, 뭐 거의 영하로 떨어질 것 같은데 복장을 너무 춥게, 춥게 입고 와가지고 와, 내려오고 계시네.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 지금 도착지 검색해보니까 이제 마석 저기 창현리 쪽이거든요. 음, 택틀하고 이제 셔틀 타기 쉬운데 딱 떨어지네요. 아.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예, 현재 시간 한 시 삼십사 분, 여긴 화도 라온 프라이빗 오 단지입니다. 예, 저는 여기서 창현사거리로 가서요. 콜이 없으면은 그 마석 중흥 S클래스 앞에 먹자, 화도 행정복지센터 먹자로 이동하겠습니다. 거기서도 대기해서 없으면 셔틀 타고 이제 들어가야죠. 현재 시간 두 시 십사 분, 여기는 진접 금곡리, 진접 금곡리 금강 펜테리움. 아, 진상이네요, 진상. 정신이 멀쩡한 것 같으면서도 엄청 취한 척한 거 보니까 진상.
네, 현재 시간 세 시, 여기는 퇴계원 사거리, 퇴계원 사거리입니다. 방금 셔틀 타고 왔고요. 네, 퇴계원 사거리에 있는 충전소. 뭐 여기서 별내까지는 뭐 일 킬로미터도 안 되니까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아, 스무 개도, 스무 개도 못 탔네요. 아, 어제는 비가 와서 그런지 몰라도 뚜벅이로 스무 개 넘겼는데 오늘은 휠을 타고 왔는데 스무 개도 못 타네요. 아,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요. 아, 오늘은 여-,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아, 내일이 아니고 토요일날, 네, 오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